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2021년 10월 4주차 패치 노트 리뷰입니다. 참고로 이번 패치 노트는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버그 수정도 엄청 큰 게 있고, 벨페도 있고, 콜라보도 있고, 엄청 알찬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세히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내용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영상이 좀 길게 진행이 될 수도 있어요. 바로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업데이트는 10월 28일 진행된 업데이트인데 요거는 서버를 닫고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패치가 아니에요. 서버 잡고 진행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때요? 일단 보통은 에픽세븐이 서버 점검을 하면은 보통 4시, 5시까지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요번에 좀 연장의 가능성이 좀 보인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냥 기다리지 마시고 이참에 좀 현생 좀 즐기시다가 천천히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에픽세븐이랑 전생했더니 슬라이언던 건에 대해서, 그러니까 전생슬이죠. 콜라보레이션을 또 진행을 하게 됩니다. 얼마 전에 리제로 진행했는데 또 무슨 전생슬이냐 할 수도 있는데 뭐 그렇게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일단 서브 스토리 솔라이유 요리대전이라고 합니다. 근데 요리대전인데 왜 시온이 없어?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이번에 요리대전에 나오는데, 아, 참고 콜라보는 리무르랑 밀림이랑 슈예요. 슈나. 요런 식으로 뭐 유피네 뭐 요런 게 있네요. 요리 재료 만드는 것 같아요. 이런 재료를 통해서. 그러니까 기존에 여러분들 하셨던 그 서브 스토리랑 뭐 크게 다르진 않을 겁니다. 그걸 약간 좀 꼬아놓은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뭐 스테이지 도는 것도 그대로 있고요. 이런 식으로 뭐 재료 있으면 과일, 아이스크림, 꿀 해가지고 뭐 커피 젤리 넣은 안미츠 뭐 이런 게 있네요. 과연 재밌을지 아니면 또 우리에게 숙제를 남겨줄지, 귀찮은 숙제를 남겨줄지 이거는 일단 내일 해봐야겠네요. 아, 참고로 이거는 내일 바로 업데이트부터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요리를 만들면은 심사위원회 평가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배구? 아, 그치. 얼마 전에 배구 했었잖아요, 섭스. 그거의 약간 요리 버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이네요. 아니, 그럼 심사원들 평가가 있으면 이러면 이럴수록 더 시온이 있어야 되지 않았을까. 아, 아쉽네. 다음 교환소에서 보시면은, 아, 슈나는 참고로 배포 캐릭입니다. 슈나랑 슈나 아티가 배포 캐릭이니까 꼭 이번에 행동력 많이 아끼셨다가 이번 섭스 때 다 얻어가시기를 빌게요. 아, 시온이 그래서 안 나오는 거라고? 심사위원이 죽을까봐? <laughs> 아무튼 다들 행동력 많이 모아놓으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참고로 이번에 그 콜라보레이션 진행 후에 또 버프 이벤트도 있어요. 이게 지금 되게 행동력을 분배를 잘 하셔야 되는 게 문제 뭐냐면, 버프 이벤트, 토벌 버프 이벤트랑 지금 모험 버프 이벤트, 정령의 제단 버프 이벤트도 이제 얼마 뒤에 진행을 하고요. 게다가 이번 서브스도 굉장히 빡세요. 엄청 빡세요. 이번 서브스. 행동력 진짜 많이 들어갑니다. 굉장히 행동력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행동력 배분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면 란도님 그럼 저는 행동력이 다 할 수 있는 행동력이 아닌데 어떤 것부터 해야 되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서브스부터 하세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서브스부터 하세요. 무조건. 서브스부터 하시고 두 번째는 정령의 제단입니다. 우선순위를 이거로만 두세요. 물론 자기가 룬이, 저는 룬 저번에 버프 이벤트 때 파밍을 너무 많이 해놨어요. 너무 많이 해놔서 룬이 필요 없어요. 한 요 정도 모아두셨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아니라면은 서브스를 빨리 깨시고 서브스의 행동력 다 쓰신 다음에 다 교환하시고, 그리고 나서 남는 거는 전부 정령의 제단 버프 이벤트 할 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행동력을 되게 분배를 잘 하셔야 돼요. 지금 계속 신캐들이 계속 나올 예정이라서 이번 기회에, 이번 버프 이벤트 때 정령의 제단을 많이 도셔서 룬을 좀 많이 모아두셔야 됩니다. 솔직히 토벌은 조금 다음에 하셔도 돼요. 다음에 하셔도 되고 차라리 룬이랑 서브스부터 진행하십시오. 일단 물론 이건 제 기준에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조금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물론 자기 기준에서 난 토벌이 맞아 하시는 분들 토벌 도시면 됩니다. 정답은 없어요. 그냥 초보자분들 좀 저 이제 자기가 못 고르시는 분들, 초보자분들 중에서 못 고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이렇게 해서 우선순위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쭉쭉 내려갑니다. 참고로 슈나, 리무루, 얘네 이번에 콜라보 나오는 영웅들, 밀림, 얘네들은 제가 다 뽑아가지고, 죄다 뽑아가지고 리뷰해드릴게요. 정식 리뷰 기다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근데 뭐라고라가 죽어나네요. 보이시죠? 리무루. 오히려 리무루가 100% 나올 것 같았는데 리무루가 100% 안 나오고 슈나가 100% 나옵니다. 아참, 리무루 아티가, 이 항마의 가면이라는 아티가 생각보다 좋은 아티예요. 턴 시작 시 자신에게 100% 확률로 2턴간 무작위 강화 효과입니다. 1턴도 아니에요. 1턴도 아니고 무작위 강화 효과 2턴간 발생을 시키고요. 게다가 효과가 면역, 공격력 증가, 방증, 피증, 속도 증가예요. 옵션도 굉장히 좋은 것만 뜹니다. 그래서 아티는 꼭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나 밀림. 밀림 같은 경우에는 28일부터 진행이 아닙니다. 이 진행 기간을 보시면은 리무르가 11일까지 진행을 하고요. 기간 잘 재셔야 돼요. 동시에 픽업 아닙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리무루 전생슬 콜라보 기간이 10월 28일부터 11월 11일까지 빼빼로데이죠. 빼빼로데이 때까지는 리무루의 픽업이고요.
리무르의 픽업이고요. 그리고 나서 11월 4일부터 11월 18일까지가 밀림의 픽업입니다. 그러니까 미리 뽑으실 필요가 없어요. 왜? 얘네 둘이 한 주가 겹쳐요. 언제부터? 언제부터? 11월 4일부터 11월 11일까지 딱 한 주간 이 두 개의 영웅들이 겹쳐서 픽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평가를 보시고 초보자분들은 나는 밀림을 가져갈지 리무르를 가져갈지 둘 중 하나밖에 뽑을 수 있는 제한가 없다. 그러시는 분들은 평가를 보시고 일주일 뒤에 둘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절대 미리 뽑지 마세요. 둘 중 하나밖에 가져갈 수가 없는 상황에서는 좀 상황을 보시고 신중하게 다가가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 두 영웅이 이번에 새로운 스킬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테스트가 좀 필요합니다. 물론 나는 성능 상관없어. 나는 애정캐로 쓸 거야. 나는 리무르가 애정, 슬라임이 아무튼 뭐, 나는 뭐 리무르가 좋다, 아니면 뭐 밀림이 좋다, 뭐 그러시는 거 있잖아요. 그러시는 분들은 그냥 자기 마음 가는 거 뽑으시고, 나는 뭐 애정이 있는 건 아니고 난 성능이 중요해. 나한테 맞는 영웅이 더 중요해. 이러시는 분들은 제 리뷰를 기다리시고 나서 뽑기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아참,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얘네 둘 다 지금 PVP 영웅으로 나왔거든요. PVP 영웅으로 나와서 초보자분들은 쓰기에 좀 힘들지 않을까, 일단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 콜라보인데 아쉽게도 PVP 영웅이 다 나와버렸어요. 3개 다. 요거는 초보자분들도 쓸 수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한번 좀 스펙을 낮춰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 자, 이번에는 패치 노트 리뷰가 두 장이 있어요. 두 장. 자, 첫 번째 장은 콜라보에 관련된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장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장은 밸런스 패치예요. 밸런스 패치는 제가 저번에 내용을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요거를 보실 분들 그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패스를 하겠습니다. 다음에 특별한 서브 스토리, 솔라유 요리대전, 유람, 샬롯? 샬롯이 주인이네. 이런 것도 생긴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번에 서브스가 두 개가 생기는데 이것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아참, 그리고 콜라보만 픽업을 하는 게 아니라 무려 이번에 샬롯이랑 엘브리스의 보검을 소환을 합니다. 픽업을 합니다. 그럼 또 물어보실 거예요. 많이 이제 물어보시겠죠. 진짜 많이 물어보실 거예요. 리무르를 뽑나요? 밀림을 뽑나요? 샬롯을 뽑나요?
여러분들 당연히 한정부터 가져가셔야겠죠. 그 다음에 그럼 지식의 가루가 있는데 보검을 사야 되나요? 리무르 아티를 사야 되나요? 밀림 아티를 사야 되나요? 일단은 보검이 굉장히 좋은 아티긴 하지만 지금 가루에 여분이 없습니다. 가루에 여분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밀림을 쓸지 리무르를 쓸지 그거를 선택하시고 나서 아티를 선택하시면 좋은데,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밀림의 아티 같은 경우에는 밀림 거의 전용이라 보시면 돼요. 밀림 전용. 밀림 같은 캐릭터가 나오지 않는 이상 거의 밀림 전용이라 보시면 되고요. 아니면 조합을 좀 까다롭게 짜던가. 그 대신에 이제 리무르 아티 같은 경우에는 전사 누가 써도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아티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으니까 요거를 좀 선택하실 필요가 있을 거예요. 물론 정 힘드시면 저한테 오셔서 질문 주시면은 그 기준에 맞춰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원정대. 이거 에픽세븐에서 예전에 언급했었던 그 컨텐츠죠. 원정대. 원정대 중에서도 어떤 원정대? 고통의 추종자 모로이라고 해서 신규 원정대 보스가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이걸 또 깨게 이제 단검 시간을 깨게 되시면은 이렇게 가루를 또 얻어갈 수도 있고요. 마침 가루 부족했는데 잘 된 것 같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거는 또 제가 공략 좀 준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공략 보시고 또 차근차근 차근차근 참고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빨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원정대 로테이션이 뭐냐면, 원정대 로테이션이 이번에 리치, 그 다음 모로이, 그리고 페루스예요. 이번에 막국수 들어갑니다. 드디어. 많이 힘들어 하셨죠, 막국수에서. 여타 나머지 보상은 똑같고요. 대신에 모로이 같은 경우에는 관통 세트에 변환석을 줍니다. 관통 세트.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주화상점입니다. 오래 기다렸습니다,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참고로 이번에 주화상점은 타마린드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은하주화상점 같은 경우에는 잔영의 비올레토랑 제피스의 이세리아가 들어가 있어요. 요즘 회피 메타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드디어 제가 한을 풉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솔직히 오늘 뭐 콜라보니 뭐니 뭐 버그니 뭐 그런 거, 벨펜이 솔직히 그런 거보다 아니지. 벨펜은 제 딸내미가 들어가 있어요, 이번에. 이번에 제 딸내미 혈카가 또 벨펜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기쁘지만 드디어 제세리아를 얻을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기쁘네요. 그래서 솔직히 이번에 혈카랑 이번 주화상점으로 만족을 해야 된다 할까요? 되게 좀 만족하는 게 좀 줄어든 것 같아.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번 주화상점이 바뀌니까요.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다음 주화상점에는 아마 디리벳이 나올 것 같아요. 디리벳이. 그래서 기다리면은 언젠가 못 얻은 영웅들도 이렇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5성 월간 같은 거 증복 나왔다고 너무 이제 멘탈 나가지 마시고, 그래서 꾸역꾸역 모아가지고 필요한 영웅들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확률. 아까 이제 이전 영상, 제가 영상 하나 오늘 더 준비한 게 있는데, 그 확률에 대해서 또 영상 남긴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이번에 좀 더 상세하게 다 확률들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장비에 관련해서 확률이 공개가 되었어요. <gasps> 뭐야, 월광펫이 나올 확률이 0.5%였어? 와. 아니 근데 이게 저뿐만이 아니라 실수하시는 분이 되게 많아요. 저는 어떤 실수를 했냐면, 월광펫이 잠금이 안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실수로 월광펫을 넣어서 그냥 강화를 시켜버린 적이 있어요, 펫을. 와, 이거 0.5%면 진짜 아깝네. 상세 확률 추가죠. 네, 상세 확률. 상세 확률 추가랑 스킬별 랭크. 스킬별 랭크. 잠깐 한번 보죠. 저도 요즘 펫 안 들어가서 오래됐는데 한번 볼게요. 무슨 차이가 있는 거지? 분양을 누르면은 뭐야? 다 나와 있는데? 아, 상세 추가 맞네. 저도 눈이 어떻게 됐나봐요. 이게 0.5%가 아니라 여태까지 5%로 보고 있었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워낙 저도 이거 펫 뽑고 나서 초창기 때 한번 눌러봤거든요. 초창기 때 한번 눌러보고 그 뒤로 안 눌러봤더니 와, 저도 모르고 있었네. 아, 잊고 있었습니다. 망각했어, 망각. 네. 그러니까 차이가 뭐냐면 딱 이렇게 차이예요. 기존에는 딱 여기까지만 나와 있어요. 화면 보이시죠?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나와 있었는데 패치 후에는 여기까지 나온다는 거예요. 요 차이네요. 역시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월광 펫이랑 다른 건 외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확률 문제 민감하다 보니까 좀 더 이런 부분들을 되게 상세하게 다 바꿨습니다. 이런 것도 다 멘트가 써져 있고요. 펫 분양의 스킬 등장 확률과 동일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확률 안내. 확률 안내 버튼이 추가된다고 하는데 요거는 제가 영상 정리해드렸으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패키지. 속성 소환 패키지. 자, 이것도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솔직히 이거는 지금 현재 에픽세븐을 와이번을 잘 돌고 있는 분들한테는 정말 상관이 없는 배급 패키지입니다. 손도 댈 필요도 없고 볼 필요도 없어요. 대신 어떤 분들이 눈여겨보면 좋냐면, 이제 리세마라 가이드 영상 같은 거 안 보고 초보자 가이드 영상 안 보시고 그냥 맨땅에 시작하신 분들, 맨땅에 시작했는데 이미 과금을 좀 하신 분들이에요. 어느 정도 진행이 되어버렸어요. 막 월강도 좀 먹고. 근데 와이번 도는 게 아직도 힘들어요. 그런 분들이 뽑으시면 좋아요. 왜? 여기서 세크레트랑 클라리사를 노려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크레트를 노리시라는 게 아니에요. 클라리사를, 그러니까 와이번 힘드신 분들, 보통 와이번 힘드신 분들은 클라도 없고 세크도 없고 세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힘들어 하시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은 이 속성 소환 패키지를 통해서 진짜 다른 거 필요 없이 클라리사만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보다 훨씬 더 전복률이 떨어질 테니까. 물론 운 좋게 세크레트를 가져간 가장 베스트고요. 근데 세크레트를 노리는 게 조금 힘이 들기 때문에 그나마 확률이 아주 아주 높은 클라리사를 가져가시면 그나마 지금보단 수월하게 될 거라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힘드신 분들만 하는 거예요. 나머지 잘 도시는 분들은 관계가 없는 패키지입니다. 솔직히 그렇게 좋은 패키지는 아니에요. 왜냐면 속성 소환 확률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新しい出会いがそなたの助けとなるだろう。
보시면 3성부터 5성 소환권 50장을, 그러니까 두 번째 건 100장을 준다고 하거든요. 100장을 줘도 이게 한 번에 5개씩 들어갔는데 20번을 뽑을 수 있죠? 20번을 뽑을 수 있는데 어차피 5성 나올 확률이 5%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진짜 잘 안 나오긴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많은 분들한테 추천하는 패키지가 아닙니다. 아, 맞아요. 속성 소환은 한정 안 나옵니다. 네, 참고 감사드리고요. 그러니까 진짜 나는 힘들다. 와이번이 너무 힘들다. 클라리사만 있으면 어떻게든 될 것 같다. 그러시는 분들만 구매하시면 되는 패키지입니다. 좋은 패키지는 아니에요. 완전 확률에 의존하는 패키지고 하늘석도 그렇게 많이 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신중하게 선택하시길. 그 다음 성장 지원 패키지 리뉴얼. 이런 식으로 리뉴얼이 되네요. 그리고 나락의 세실리아 전설 스킨이 드디어 갱신이 됩니다. 이렇게 전설 스킨이 자기가 이제 이 시즌 때 마스터를 못 따시더라도 다음에 다다음 시즌에는 또 이렇게 상점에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이번 시즌이 스킨이 전설 뭐죠? 심판자 키세잖아요. 심판자 키세를 내가 지금 마스터를 못 찍었어요. 그러면 다음에 상점에 또 입고가 됩니다. 그때 하셔도 돼요. 대신에 단점은 돈이 들어간다는 거죠. 일반 스킨이랑 전설 스킨은 달라요. 개수가 다릅니다. 근데 오늘 connecting이 좀 심하게 걸리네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Connecting이 안 풀리네. 자, 그 다음 내용. 자, 이게 굉장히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인데요. 와, 이런 버그가 있었어요. 뭐야, 서버 터졌나? 자, 보시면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삼성 전진 영웅, 연구자 캐롯의 불꽃 보호막에 화상 효과가
いらっしゃいませ。
있는데 그 화상 효과가 자신의 효과 적중이 아닌 대상의 효과 적중이 영향을 받던 현상이 있었대요. 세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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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상에. 근데 이런 효과가 있었는데 이번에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많은 분들이 캐롯을 썼었는데, 캐롯을 그 많은 분들이 이제 PVP 하시는 분들 열의 여덟은 썼을 정도의 진짜 대중적인 영웅이거든요. 근데 그런 버그가 이제 와서 확인이 됐다는 겁니다. 와, 이건 진짜 세상의 마상이에요. 지금 이것 때문에도 지금 이 버그들 때문에도 지금 커뮤니티 불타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 혈검 카린의 발도 염용 스킬 사용 시 생명력 감소 증가하는 능력치가 tooltip 설명과 다르게 즉시 적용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요거는 사실 이게 최초 발견자가 저예요. 근데 그동안 묻혔다가 무시 혹은 묻힘? 아무튼 그렇게 하다가 이제서야 수정을 하는 겁니다. 이거 에픽세븐 초창기에 했던 버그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이게 버그가 아니라 그냥 원래 성능 이런 줄 알았어요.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혈검 카린 영상을 올린 게 있거든요. 2년 전에. 최초 발견자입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시면은 나와 있기 때문에, 물론 제 풋풋한 모습도 볼 수 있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이 영상을 참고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알고 있었어요. 저는 정말 에픽세븐 했을 때부터 알고 있었어요. 제 혈가가 또 애정캐라 굉장히 연구를 또 많이 했었죠. 거의 뭐 3년 만에 바꾼 거네요. 네, 3년 만에 패치가 되는 거네요, 이거는. 근데 이게 이번에 3년 만에 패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잔영의 비올레토. 잔영의 비올레토가 집중을 4를 보유한 상태에서 적 공격 및 협공으로 기절 수면이 발생하여, <gasps> 아, 이런 버그가 있었네. 이건 좀 심한데. 그러니까 기절이나 수면이 걸리면은 미사일이 날아가야 되는데 그게 날아가지가 않고 스택만 날아가는, 미사일이 날아가는데 스택만 날아가는 약간 그런 버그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도 심하긴 했네. 나 마지막으로 이것도 좀 심하거든요. 화란의 라비. 화란의 라비가 턴 시작 시 화상, 출혈, 중독, 폭탄으로 인해 화란의 라비 자신이나 피해 분바 효과를 가진 영웅이 사망한 후 소생 강화 효과로 부활한 경우, 이게 웃긴 게 화란의 라비가 아니라 소생 효과를 가진 영웅이 썼을 경우에 이 화란의 라비 영웅 바꿔치기 스킬이 그 소생으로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엄청나죠. 어마무시한 겁니다. 아무튼 효과를 가진 영웅이 사망 후 소생 강화 효과로 부활한 경우, 소생 강화 효과로 소생 쓸 수 있는 게 대표적 맥클 있죠. 맥클 로엔나 그런 애들을 부활한 경우 해당 영웅에게 심판, 영웅 바꿔치기, 화란의 라비의 삼스의 생명력 회복, 행동 게이지 증가, 스킬 무효화가 발생한 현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지. 화란의 메이드 클로에. 엄청난 성능이었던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번에 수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은 원래는 이 행동 게이지 증가나 스킬 무효화 효과가 화란의 라비 3스에만 있는 효과예요. 3스에 있는 효과인데 이게 지금 버그로 인해서 예를 들어서 메이드 클로에로 소생을 쓰면은 이 효과가, 메이드 클로에 효과가 뭐예요? 애들 그냥 부활만 시키는 거잖아요. 죽은 애를. 혹은 죽기 전에 소생을 걸어놔서 소생이 발생을 하면은 부활하거나, 그러니까 부활을 시키는 거잖아. 근데 그게 그냥 부활만 돼야 되는데 이 화란의 라비의 효과가 적용돼서 부활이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런 식으로 되는 버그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거예요. 네, 엄청난 버그가 있었던 겁니다. 물론 이거를 가장 활용하기 좋은 게 이제 화란의 라비랑 메이드 클로에를 같이 썼을 경우에, 저도 이걸 한번도 본 적이 없었는데 아까 시청자분 제보로 인하면은 이런 게 예전부터 있었다고 영상도 막 올라오고 게시판에 막 글도 올라오고 그랬었다고 하네요. 직접 당하신 분도 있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효과가 굉장히 많이 써져 있어서 어렵게 생각되는 거지, 그냥 메이드 클로에가 화란의 라비의 삼스를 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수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것도 버그네요. 그러니까 솔직히 이번에 이 버그들이 굉장히 중요한 버그였는데, 조금만 더 말씀드리면 굉장히 중요한 버그들이었는데 이번에 에픽 라이브에서 따로 언급이 되지 않았다는 게 굉장히 아쉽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얘기를 하고 사과를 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넘어갔어야 되지 않았을까. 사실 오늘 에픽 라이브에서 그 뭐 민심에 대해서 사과하고 그리고 이제 뭐 홈쇼핑 하다 끝나긴 했는데, 이런 내용들도 언급을 하고 했어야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물론 뭐 이미 뭐 패치한다고 하니까 이미 넘어가긴 하겠는데, 사실 이것 때문에 지금 더 불타오르는 것도 있습니다. 아, 욕먹을까봐. <laughs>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그리고 이것도 웃긴 게 보통 패치 노트 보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봐요? 보통 여기까지 보잖아요. 이렇게 보잖아요. 이렇게 보고 그냥 넘어갑니다. 왜? 뭐 버그는 기타니까. 기타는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넘어갑니다. 그러면은 뭐야, 뭐 있었나? 할 수도 있는데 이걸 이렇게 쬐까맣게 써놨어요. 쬐까맣게 써놨고 솔직히 이런 거는 공지로 안내를 해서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렇게 되니까 이번에 패치 된다고 합니다. 패치 된다고 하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버그가 있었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면은 요거는 뭐 PV 그냥 일반적인 큰 버그는 아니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탈자 수정, 이펙트, 그 다음에 my ranking 뭐 요런 게 있네요. 자, 진짜 나머진 자잘한 건데 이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거는 PVP에서 이제 실레나에서도, 실레나에 지금 사용되고 있는 영웅들이니까. 서리의 카이데스 이거 이미 거의 다 클리어 하셨잖아요. 닉시드 4구역이면 정말 에린이 때 겪고 넘어가는 곳이지 여기는. 자, 아무튼 내용은 여기까지고, 아 진짜 내용 많았네요. 진짜 내용 많았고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다들 감사드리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일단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신규 영웅들 리뷰라든지 패치된 내용들에서 리뷰라든지 그런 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